마이클, 우리 운동했으니까 프로틴 챙겨 먹을까, 프로틴?
네. 프로틴?
응.
아.
우리 나이에는 또 근육이 자꾸 빠지잖아.
음, 음, 오케이.
어? 그러니까 운동하고 근육을 딱 탄탄하게
어.
프로틴, 단백질 챙겨줘야지.
살리게. 비엔알 십칠 유산균이 포함된 프로틴인데요. 이게 음. 나이가 드니까 근손실이 또 걱정이 되고 근육이 옛날처럼 딱딱 붙지가 않아요.
음.
그러니까 프로틴으로 단백질을 보충하고 있는 거죠.
음, 잘하네.
나는 어디 좀 들렸다 갈게.
그러니까?
어? 있어, 갈 데가.
아, 오케이.
응?
그럼 와요. 네.
이따 봐요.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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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헤어지세요?
음. 아니, 전 또 갈 데가 있어가지고.
아, 어디야?
어, 운동하러 또 왔나 보다.
이야.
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아유, 저 자주 와야 되는데 네. <laughs> 마음은 오고 싶은데 이게 또 스케줄이 막 또 있다 보니까.
그쵸. 기다렸습니다.
<laughs> 올해 안에 좀 기초가 좀 끝날지 모르겠어요.
아, 발레.
삼 초 스테이 하나.
근데 좀 뻣뻣.
많이 뻣뻣한데?
제 손 터치할게요. 오케이. 정면에 보시고 아래 허리 무너지지 않게 위로 쭉 세웠어요. 내려오셔서 양손 바닥 터치. 오케이.
저런 앞뒤로 찢는 것도 한 삼십 대 중반까지는 됐었어요.
아.
근데 이제 그 뒤로는 이제 노화가 와가지고.
떡미도 발레 배워보고 싶은데 나는 저렇게 안 될까요? 다이어트에 도움이 안 될까요?
선생님 좀 도와주십시오. 아, 힘드네요.
발레나 요가 같은 좀 정적인 운동이라고 하는 운동들 있잖아요.
네.
이런 게 이제 순간적으로 짧은 시간에 칼로리를 엄청 많이 소모하는 운동은 아닌 건 맞아요. 그런데 음. 일상생활에서 쓰지 않는 근육을 정말 많이 자극을 하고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근육을 좀 이제 가늘고 예쁘고 그 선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네, 네.
그 선을 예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음.
특히 이제 좀 틀어진 체형을 좀, 좀 교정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키가 일, 이 센티미터 좀 크는 효과도 나오기도 하고요.
음.
있어요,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근력 운동이나 유산소 운동이랑 또 병행을 하면 다이어트에 충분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이에 상관없이 발레를 배우면 키가 약간 크는 효과가 조금 있다 이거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오히려 더 효과가 크다고 생각하는 거죠.
어?
왜냐하면
나 많이 크면 어떡하지?
네?
안 돼요. 그럼 캐릭터 없어져서 안 돼.
불필요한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아, 쓸데없는 걱정이래요. 쓸데없는 걱정.
어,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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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아니, 아니, 아니.
와, 날씬하다.
어, 흑조의 호수야. 어. 우리 성미 씨가 발레하는 동안에 마이클은 어디서 무엇을 하려나 궁금하네.
아유,
Hey, brother. 완전 my style. Wow, brother. 이야, 진짜 완전 내 스타일이네.
어, 나타났다, 나타났어.
성민 씨지 뭐.
등장했어요. 언니가 돌아왔나?
마이클.
아,
언니.
너무 동안이세요.
네.
야, 아니 정말 누가 팔십이 세라 그러겠어. 그냥 마이클 누나라 그래도 믿겠어.
너무 좋으시다.
성민이는 어디 있어?
성민?
성민.
음, 몰라요.
반찬 해왔거든, 맛있는 거.
친구 같은 걸 들고 오신 것 같은데?
어, 어, 감사합니다.
한글 공부했다며, 시작했다며. 그래서 선물 사왔어.
감사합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음.
아, 한글 공부를 하는구나.
요즘 이제 마이클이 한글을 이제 새롭게 배우고 있거든요.
아, 맞네.
오케이, yeah. 가, 가.
아, 아, 네. 오, 잘하네.
Lady Gaga.
레이디 가가. 어머니 레이디 가가 모르실 텐데.
Yeah. 가휘,
응, 가위. 오, 맞아.
가위?
맞아, 맞아.
나비, 나비?
오, 맞아요. 여기는
우, 아, 경, 공, 콩나물,
콩, 콩, 물. 오, 잘했어요.
콩나물. Yeah. Okay.
그 나나다.
바나나. 아, 어, 왔어?
엄마 왔어?
엄마, 어우, 늦었네.
오랜만이네.
아, 뭐 배우고 오느라고.
Hey.
아, 마이클 또 한글 공부하는 거야?
한글
나나나.
약간 내가 우리 아들 키우는 거랑 비슷한 분위기인데.
아, 또 배고프지, 엄마? 좀 잠깐만 기다려. 네? 디너 쿠킹.
아, 저녁.
네?
Okay, good idea.
내가 반찬도 해왔어.
아, 그래 이제 밥을 좀 드셔야 돼요. 왜냐면 마이클 과자만 먹었지 밥을 한 번도 안 먹었어. 맞아. 밥 안 먹었어.
그리고 성민 언니는 지금까지 심지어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그러네.
무슨 요리일까요?
마이클 이름 써- 써봐.
이름? 아, 어, 오케이. 아,
귀여우신가 봐.
마이클 너무 웃기네 이거.
마이클.
어떻게 된 거야?
아, 엉거.
아, 잘, 잘 생각해봐.
인거를 썼네, 인거.
성민.
엉거.
성.
아내 이름. 성민. 오.
성민.
성미 이름 잘 썼고 마이클 잘 못 썼어. 엉거 아닌가? 인건가? 엉거?
엉건가 인건가? 어머니도 이름이 헷갈리시나 봐요.
Oh, wait. Um, 그.
거.
Oh, shoot. Oh, wait, wait, wait. Um, 그. There we go.
마이클 고 내 이름은 뭔지 알아?
음, 아, 장모님.
장모님 이름.
장모님 이름도 있는데 이름
어, 이름.
성이 장이고 이름이 모님이야.
어, 장모님.
그냥 장모님.
모르는구나.
장모님.
나는 이름이 여혜자야. 여.
요해.
여혜자.
여혜자.
어.
어, 여혜자.
우리 장모님 여혜자 오늘 외워. <laughs> 오늘 공부를 여혜자. 장모님 이름.
어, 마이클 되게 피곤해 보이네요.
자, 저녁 식사하세요.
어우, 너무 좋은 소리네요.
어. 오케이.
야, 야채 볶은 거.
아하.
다이어트 도시락이네.
저렇게 먹는다고? 밥 있어야지.
탄수화물을 저녁 때 이제 안 먹는 걸로.
아, 이게, 이게 뭐야.
음, 음.
내가 반찬 해온 게 있는데.
그러니까.
어, 그거 먹어봐.
그래?
시원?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엄마가 좀 이렇게 방해를 하시면 어떡하나. 도와주시는 분들 먼저.
Oh my gosh.
아니, 반찬.
이것저것 뭐 대수 먹어봐야지.
많이 해오셨어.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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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아, 맛있겠다.
예술이다.
whoa.
저기 밥 먹기 전에 우리 먹어야 되는 거 있잖아. 꼭 챙겨서 먹어야 되는 거.
어, 가져와봐.
잠깐 기다리세요. 네.
뭐래도 챙겨주면 먹어야지. 아,
자, 식전에 이 비엔알 십칠 유산균.
비엔알 십칠.
마이클도 하나씩.
십칠.
하나씩.
일단 이거 먹고.
역시 관리 비법이 있었네요. 비엔알 십칠 유산균을 다 같이 챙겨 드시네요.
네, 그럼요. 안 그래도 갱년기 때문인지 다이어트가 좀 정체기가 와가지고 여기서 좀 무너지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비엔알 십칠 유산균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리고 남편하고 또 엄마도 같이 이렇게 챙겨 먹으면서 또 우리가 관리하고 있고요.
네, 오늘 일상을 보면서 이 오십 대 그 몸매를 잘 유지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았는데요. 바로 꾸준한 운동과 식단, 그리고 이 비엔알 십칠 유산균인 것 같습니다. 음. 자, 비엔알 십칠 유산균의 정식 명칭은요, 락토바실러스 가세리 비엔알 십칠인데요. 이 식약처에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인정받은 유산균으로 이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음.
사실 또 제가 <laughs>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계속 좀 변비를 달고 살았었어요.
음, 음.
이게 생활도 불규칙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근데 비엔알 십칠 유산균을 꾸준히 먹고 그러니까 좀 화장실 가는 것도 편해진 것 같고 몸도 가벼워지는 느낌도 드는 것 같고 그런 것 때문인지 이 비엔알 십칠 유산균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 맞나요?
일리가 있는 얘기예요. 음. 근본적으로 이제 비엔알 십칠은 장내 환경을 좀 개선을 시켜주는데, 그래서 살이 잘 찌지 않는 체질로 바꾸는데 도움을 주는 게 핵심입니다.
아.
음.
우리가 나이가 들면 우리의 장도 노화로 인해서 좋은 균인 유익균은 감소하고 나쁜 균인 유해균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유해균이 증가를 하면 몸속에서는 이제 당분의 발효를 촉진을 시켜요. 그러면 이제 지방을 과하게 생성을 하게 되고 비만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때 이제 비엔알 십칠 유산균이 이러한 장내 유해균, 나쁜 균의 번식을 억제하고 좋은 균인 유익균을 활성화해서 장내 환경 개선에 도움을 주고 결과적으로 장기적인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음.
실제 한 연구에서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갖고 있는 환자들에게 비엔알 십칠을 팔 주간 섭취하게 한 결과 복부의 통증, 복부의 팽만감, 이게 또 일상생활에 방해를 받는 정도, 평균적인 배변의 빈도가 유의미하게 개선된 것을 확인을 했고요. 유해균이 감소하고 유익균이 증가해서 장내 세균총 변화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음.
아, 근데 선생님 이제 곧 연말이 다가오잖아요.
왔다 왔어요.
술 약속이 너무 많아요. 근데 저는 술자리가 있으면 꼭 다음날 장이 탈이 나더라고요. 음. 그럴 때 이 비엔알 십칠 유산균이 도움이 좀 될 수 있나요?
도움이 됩니다. 이게 알코올을 우리가 섭취를 하게 되면 장은 이 부교감 신경이 이제 항진이 되니까 예민해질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앞에 말씀드렸던 해당 연구에서 실험에 참여하는 이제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들을 우리가 이제 무작위로 선정을 해놓고 나중에 보니까 술을 즐겨 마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한테 십 주간 비엔알 십칠을 이제 섭취를 시켜봤더니 과민성 대장증후군 증상을 교정하는 데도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단 이는 실험 대상과 조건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우리 남편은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맥주도 좋아하고 과자도 좋아하고 음. 술 때문에 좀 살이 찔까 봐 걱정이 되는데.
음.
그래요. 많은 부분에 이제 연말이란 이제 술 약속도 많을 어떤 시절인데요.
네.
다이어트를 위해서도 이제 건강을 위해서도 술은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알코올이란 것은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은 알코올은 독성으로 인체는 인식을 해요. 그러니까 다른 활동을 멈추게 되고 이제 독이 들어왔으니까 알코올을 빨리 몸에서 최대한 빨리 태워 음. 없애려고 하거든요. 따라서 알코올 섭취가 늘어날수록 알코올 분해의 모든 에너지를 쏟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에 탄수화물, 지방 등과 같은 여분의 에너지를 연소하지를 못하게 됩니다. 음. 보통 술만 마시지 않고 안주도 함께 섭취하는데 안주는 알코올에 밀려 제대로 연소되지 못해서 그대로 체지방으로 축적됩니다. 결국 다이어트 할 때 술을 마시게 되면 체지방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군요.
술 많이 줄였어요.
더 줄여야지 돼요. 더 줄여야 돼. 그리고 탄수화물이 뭐 비만의 주범이라고 그러는데 저희 이제 빵도 그렇고 저희 밥도 그렇고 이게 탄수화물이 좀 주범이 <laughs> 맞죠?
음. 음. 그쵸. 음.
맞기는.
탄수화물은 이제 과하게 섭취하면 살이 찔 수 있는데 이제 이 탄수화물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유지하려면 적당량을 섭취를 해야 됩니다. 그래도 다행히 두 분이 섭취하고 있는 비엔알 십칠이 탄수화물 흡수 억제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분자 크기가 작은 이게 단당류로 이게 빠르게 분해가 되는데 비엔알 십칠을 섭취를 하잖아요.
네.
그럼 이 단당류하고 결합을 해서 크기가 큰 다당류로 만들어져서 체외로 배출되는데 도움을 줍니다.
아.
음.
자, 실제 한 연구에서 쥐에게 십이 주간 비엔알 십칠을 섭취하게 하고 대변을 검사한 결과 다당류 함량이 무려 다섯 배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 So, uh, yeah, uh, 스낵 안 먹어요 약속?
어, 과자 안 먹고 약속?
약속.
Forever? Forever?
Maybe until Christmas?
크리스마스 곧 다가오는데?
아니, 그래도 한 달이 어디예요?
오케이, 오케이.
마이클 뭘 좋아할까? 음. 이걸 남자한테 좋대? 매일 먹어.
아, 감사합니다.
아, 아 해봐.
아,
아. 응, no.
아.
오. 맛있어, 이거? 맛이?
어, 예, 맛있어요.
미나 너도 먹어봐.
한 번 먹는 건 괜찮잖아. 엄마가 해준 음식이야.
안 돼, 안 돼. 운동도 하고 발레도 하고 오늘 정말 뼈를 갈았잖아.
한 번만 먹어볼까?
그렇지! 그렇지.
아, 진미채 이거
진미채.
진미채.
아, 갔다. 이거 갔다, 이거 갔다.
엄마가 해준 반찬 좋아하는데 음, 얼마나 참느라고 힘든지 몰라.
먹어 그냥. 응?
나는 다이어트 할 때 진짜 운동보다도 이게 식탐 조절이 되게 어려운 것 같아.
음. 너는 그래도 다이어트해서 살도 빼고 그러는데 나는 지금 빠지지도 않고 계속 찌고만 있어서 지금 너무 걱정이다 진짜.
괜히 또 그 살 뺀다고 안 먹고 그러면 그런 거 하면 안 돼. 마이클은 매일 몸무게를 재고 오늘 뭐 일 킬로그램 빠졌네, 뭐 영 점 오 킬로그램 늘었네, 얼마나 또 막 관리한다고 하는데 그 콜레스테롤랑 막 그 수치가 있잖아. 배도 나오고. 마이클도 좀 살 빼야 돼. 야, 우리 가족 날씬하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네네. 네네. 네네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음.
또 먹어? 그렇지. 먹어줘야지. 아하.
시트콤 보는 거야, 시트콤. 아. 과자 광고 들어오겠다. 어, 씨에프. 어. Thank you.
We got the 약속. So
아, 약속. 아, 선물로 주셨어.
아, 약속해가지고.
약속했다고 이제 안 먹는다고 줘 주셨어요.
와우.
Thank you.
어, 다이어트 시작하는 거예요?
잠깐만요.
이야.
근데 누나,
음.
임성민 누나가 다이어트 정책이라고 해서 식욕 완전 폭발하는 줄 알았더니 그래도 흰쌀밥 안 먹었죠. 음. 어머님 밑반찬도 살짝 그냥 맛만 보고 끝냈죠. 음. 근데 어떻게 먹는 거 앞에서 그럴 수가 있어요?
중년이 이렇게 나이가 되니까 뭔가 한 번만 이렇게 무너지면은 그게 금방 여태까지 노력했던 게 다 도로함이 타불이 되더라고요. 근데 비엔알 지침 먹은 게 또 아까워서라도 그래서라도 좀 이렇게 좀 참고 그러느라고.
그치, 맞아.
밥 안 먹고 버텼어요. 노력 중이에요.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네.
대단해.
음.
예, 우리 성민 씨가 식욕 조절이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비엔알 십칠이 식욕 조절 호르몬인 렙틴 호르몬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 렙틴 호르몬은 비만할수록 과도하게 분비가 돼서 이 렙틴 저항성이 생기게 되고요. 식욕 조절에 실패하는 원인이 되는 거죠. 어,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한 실험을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자, 렙틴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분비되지 않으면 아무리 먹어도 포만감이 오지 않아요.
풍선이 잘 안 부푸는데요?
자, 그런데 비엔알 십칠
아, 그러네.
어.
유산균이 식욕 조절 호르몬인 이 렙틴 조절에 관여를 해서 포만감을 느끼게 해서 식욕 억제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포만감이 만약에 들면은 어, 진짜 먹는 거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네. 네.
실제 한 연구에서 쥐에게 이 비엔알 십칠을 십 주간 섭취하게 했더니 혈청 내 렙틴과 인슐린 수치가 감소하는 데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이렇게 식욕이 조절이 된다는 게 참 놀라운 것 같아요. 그런데 지방 세포도 아까 늙는다고 그랬는데 그러면은 그 지방 세포 크기 감소에도 비엔알 십칠이 도움이 될까요?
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다이어트가 이제 하다 보면 정체기가 오잖아요. 이 정체기에서 탈출을 하려면 이 비만을 일으키는 주범인 이 지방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잘 알아야 하는데요. 우리 몸에는 이제 세 가지 형태의 지방이 존재해요. 흔히들 잘 알고 있는 백색 지방, 갈색 지방, 그리고 베이지색 지방이 있습니다.
어?
어, 베이지?
베이지색. 둘이 섞인 거예요?
좀 생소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 제가 사진을 준비를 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백색 지방은 보통 이제 쓰고 남은 열량을 저장하는 창고인데요.
음.
철분을 다량으로 함유하는 미토콘드리아가 거의 없고 거의 다 지방만 차 있으니까 대부분 이제 흰색으로 보여요.
음.
이 갈색 지방에는 에너지 발전소인 미토콘드리아가 워낙 많기 때문에 열을 발생해서 칼로리를 태우는 역할을 오히려 해주죠.
음.
그런데 문제는 이 유아기 때는 아주 풍부했던 이런 갈색 지방이 성인이 되면서 점차 감소해서 나중에는 이제 쇄골이나 흉부 주위에만 이제 아주 적은 양만 존재를 하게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어른이 된 우리의 몸은 지방이 대부분 다 백색 지방인데요.
음.
이 백색 지방들을 다시 갈색 지방으로 바꾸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니, 그러면 베이지색 지방은 뭐예요?
와.
그러니까요. 이 베이지색 지방이 뭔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제 우리가 추운 데서 이제 운동을 하면 에너지 대사에 관여하는 호르몬 중에 이제 이리신 호르몬이라는 호르몬이 있어요.
네.
이 호르몬이 이제 근육에서 막 분비가 되면서 혈액을 타고 이제 지방세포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백색 지방을 마치 이제 갈색 지방처럼 이제 타오르게 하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베이지색 지방으로 전환이 되고 그 다음에 갈색 지방까지 활성화가 되어서 체지방 감소에 이제 도움이 되는 거죠.
음.
실제로 한 연구에서 비엔알 십칠을 쥐에게 섭취하게 한 결과 모든 백색 지방 조직에서 체지방량의 증가를 유의하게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줬다고 하는데요. 이 백색 지방의 세포 크기는 약 삼십오 퍼센트 감소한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와.
와.
진짜 마이클이 떡미가 됐어요.
어, 진짜요. 완전 작아졌어요.
완전 작아, 콩만해졌어요.
네.
우와.
사실 저는 최근에 건강검진에서 지방간이 살짝.
아, 진짜요?
음. 완전 지방은 아니고 조금.
살짝, 살짝.
<laughs> 어, 그래서 사실 되게 걱정이 됐는데 혹시 비엔알 십칠을 섭취하면 내장 지방이 줄어든다, 뭐 이런 결과도 좀 있을까요?
아.
네, 있습니다. 자, 실제 한 연구에서 비엔알 십칠을 십이 주간 꾸준히 섭취시킨 결과 평균 체중, 엉덩이 둘레, 체질량 지수 모두 감소하는 데 도움을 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 또 다른 연구에서는 비엔알 십칠 유산균이 항비만에 도움이 되는지 비만 성인 그룹 대상으로 십이 주간 임상시험을 했는데요. 평균 구십오 점 사 센티미터였던 허리 둘레가 구십 점 사 센티미터로 오 센티미터, 약 이 인치 감소했고 내장 지방 조직도 유의하게 감소했다고 합니다.
음.
단 이는 대상과 조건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 나이가 되면은 다이어트 할 적에 근육 줄어드는 게 되게 걱정되고 무섭거든요.
네, 네.
근데 소미 씨 보면은 아주 탄탄하고 날씬해 보인단 말이에요.
음.
체성분 검사하면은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해요.
있어요?
있습니다.
네, 검사를 했거든요.
오.
골격근량이 이십팔 점 삼, 체지방량 십칠 점 삼.
음.
둘 다 표준이에요.
표준이야. 우와.
근데 몸무게 어, 저랑 비슷하고 저거 이렇게 더해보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오.
<laughs> 그쵸?
아, 근데 진짜로 근력 감소가 시작된 오십 대 나이에도 불구하고 근육 관리 진짜 잘해오신 것 같은데 운동을 꾸준히 하고 계신 덕분인가요?
물론 이제 꾸준한 운동이나 아까 이제 화면에 보였던 그 프로틴 섭취하시는 거 이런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이 비엔알 십칠 유산균도 근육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응? 오, 그래요?
음.
유산균이 근육에까지 영향을 미친다고요?
그러니까 언뜻 생각해보면 이해가 어려울 수 있는데 유산균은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소화 흡수를 촉진해서 단백질 합성에 필요한 아미노산 공급을 증가시키고 성장 호르몬이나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촉진해서 비슷하게 운동하고 비슷하게 먹어도 단백질이 이제 근육을 좀 더 많이 만들 수 있게 그렇게 도움을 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네.
음.
실제 한 연구에서 근육 손실을 유발한 쥐에게 이십일 일간 비엔알 십칠을 섭취하게 한 결과 근육 단백질 합성하는 유전자는 증가시키고 근육 단백질을 분해하는 유전자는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또 근력이 개선됐고 지구력 및 운동량 개선에도 도움을 줬다고 하고요. 체지방은 감소하고 대지방은 유의하게 증가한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음.
아니, 유산균이 근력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는 저는 몰랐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근육량을 유지하는데 그 유산균이 많이 좀 도움이 된 건가 봐요.
음.
아니, 사실 연말이 다가오면서 모임도 많고 식욕은 폭발하고 다이어트 힘든 시기가 바로 이런 십일월, 십이월. 이때 비엔알 십칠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할 것 같은데요. 섭취할 때 주의사항이 좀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비엔알 십칠 유산균은 의약품이 아닌 건강 기능식품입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사백이십오에서 구백 밀리그램 이내로 권장량에 맞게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또 식약처에서 체지방 감소 기능성을 인정받았는지, 또 인체 시험이나 동물 연구를 통해 안정성이 입증되었는지 체크하시면 보다 현명한 섭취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근육을 지켜주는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면 중년의 건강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